월성원자력본부와 함께하는 동경주 구석구석. 오늘은 네 번째로 문무대왕면 감은사지를 찾아갑니다. 경주 시내에서 동경주로 향하는 길을 가다 보면 도로 오른쪽에 줄기차게 흐르는 강이 하나 있습니다. 그 강이 바로 대종천입니다. 고려 고종 때 몽골이 침략해왔을 때 황룡사에 있던 대종을 몽골군이 가져가려고 시도하다가 폭풍우를 만나 강에 빠뜨리고 말았는데 이 강이 바로 대종천입니다. 대종천에는 그 후로 풍랑이 심하게 일면 종이 우는 소리가 들렸다고 합니다. 굽이굽이 흐르던 대종천의 폭이 갑자기 넓어질 무렵 동해바다가 열리고 그 입구에 지금은 절터와 두 개의 탑만 남은 감은사터가 나타납니다. 감은사는 육백팔십이 년 신문왕이 부왕인 문무왕의 뜻을 받들어 창건했습니다. 감은사는 동서로 우뚝 서 있는 삼 층 석탑이 가장 유명합니다. 문화재청장을 지냈던 유홍준 교수는 그의 책 나의 문화유산 답사기에서 감은사지 삼 층 석탑에 대해 입이 닳도록 극찬했습니다. 감은사지 삼 층 석탑은 신라 탑파 양식의 대변화를 가져온 존재입니다. 그전까지 신라의 불탑은 오 층 탑이 주를 이뤘습니다. 대표적인 오 층 석탑은 정림사지 오 층 석탑입니다. 그러다가 감은사에 이르러 삼 층 석탑이 생겨난 것입니다. 전문가들이 설명하는 이유를 들으면 감은사지 삼 층 석탑이 얼마나 중요한 탑인지 알 수 있습니다. 감은사지 삼 층 석탑은 천구백육십이 년 국보 백십이 호로 지정됐습니다. 그 전까지의 오 층 석탑은 조형적으로 아름답고 우아하긴 했지만 힘이 없어 보이고 안정감이 떨어졌습니다. 감은사를 만들 당시 신문왕은 통일된 국가의 힘찬 의지를 반영하고 싶었고 장중하고 힘차 보이는 석탑을 세우고 싶었던 것입니다. 감은사지 삼 층 석탑은 상승감과 안정감을 동시에 구현한 최초의 석탑이 됐습니다. 감은사지 삼 층 석탑과 거의 비슷한 시기에 만들어진 고선사탑은 원효대사가 기거했던 암곡동 고선사에 만들어져 있습니다. 하지만 덕동호에 수몰되면서 지금은 경주 국립박물관 남쪽 마당에 세워져 있습니다. 감은사지 삼 층 석탑 이후 신라의 탑은 삼 층 탑으로 트렌드가 바뀌기 시작했습니다. 불국사의 다보탑과 석가탑도 바로 이 영향을 받은 삼 층 석탑입니다. 감은사지에서 또 하나 눈여겨볼 만한 곳이 있습니다. 바로 금당터입니다. 삼국유사 만파식적조에 남긴 기록에 금당계단 아래를 파헤쳐 동쪽에 한 구멍을 내었으니 그것은 용이 들어와 서리게 하기 위한 것이다 라고 했습니다. 감은사의 금당은 구들장을 들뜨게 만들어 바닥으로부터 일정한 높이의 공간을 형성해 동해 용이 된 문무왕이 감은사 금당에 들어오게 했다는 삼국유사의 기록과 부합됩니다.
그런데 감은사지의 위치가 동해와 제법 멀리 떨어져 있고 과연 금당바닥에 바닷물이 흐를 수 있었을까 의심되지만 당시에는 감은사 바로 앞까지 바다였다고 하니 충분히 그 구조가 이해됩니다. 감은사지는 월성원전 홍보관에서 북쪽으로 약 칠 점 이 킬로미터 떨어진 곳에 있습니다. 홍보관에서 감포 방향으로 향하다가 봉길 터널을 지나고 곧바로 바다를 만나면 왼쪽으로 꺾어집니다. 그리고 삼거리에서 다시 왼쪽으로 접어들면 곧바로 감은사지가 바라보입니다.